여러분 안녕하세요. 줄리입니다. 오늘은 방에서 촬영만 하니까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밖에 공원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 밖에 나오니까 새도 이렇게 짹짹 울고 상쾌한 공기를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국에 산 지도 벌써 삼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미국인으로서 그동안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제가 느꼈던 그러한 불편한 점뿐만 아니라 그러한 불편한 점을 겪으면서 제가 알게 된, 어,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미국에서 사시다가 한국에서 은퇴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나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계시면서 한국에서 장기간 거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인으로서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 첫 번째는 바로 건강보험료가 비싸다는 것입니다. 외국인은 한국에 거주한 지 육 개월 이상이 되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해야 할 의무가 생기는데요. 건강보험료는 한국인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과 소득에 따라 책정이 됩니다. 만약 한국에 직장이 있으시다면 직장에서 보험료를 같이 분담을 해주니 보험료가 그리 높은 금액은 아닐 텐데요. 그런데 만약 한국에 직장이 없을 경우에는 한국인과 마찬가지로 지역 가입자로 등록을 하여 건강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재산이 없고 소득이 없을 경우에 최저 건강보험료는 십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십오만 원이 가족당 십오만 원이 아니라 한 사람당 십오만 원인데요. 그래서 만약에 외국인 부부가 한국에 직장이 없이 지역 가입자로 보험금을 내야 할 경우에는 한 달에 삼십만 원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금액이 병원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께는 그리 큰 금액이 아닐 수도 있으나 만약에 병원을 자주 이용하지 않는다면 이 삼십만 원 또는 십오만 원의 금액은 약간 부담이 되는 금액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금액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국에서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미국에 건강보험이 있으시다면 한국 건강보험에 가입할 의무가 없어집니다. 그러니 미국 건강보험이 있으신 경우에는 한국건강보험공단에 연락하셔서 미국 건강보험 서류를 제출하시면 한국 건강보험 가입에 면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미국 건강보험이 있기 때문에 한국 건강보험에 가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제가 한국 건강보험이 없어서 정말 불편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코로나가 한창일 때 어머니가 아프셔서 응급실에 간 적이 있었는데 환자 보호자가 응급실에 환자와 함께 들어가려면 코로나 검사를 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코로나 검사를 하라고 했었는데 그 코로나 검사 비용이 한국 보험이 있었다면 육천 원이면 될 것을 저는 한국 보험도 없었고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코로나 검사 비용을 삼십만 원을 내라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아파서 치료를 하기 위해 코로나 검사를 하는 것이었다면 미국 보험에 청구를 하여 환급을 받을 수 있었겠지만 이 코로나 검사는 저의 치료 목적이 아니고 어머니를 치료하기 위해서 하는 검사였기 때문에 미국 보험에서도 환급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의료비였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삼십만 원을 다 내고 코로나 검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에 정말 딱 한 번 한국 건강보험이 아쉬웠습니다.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 두 번째는 바로 법적 서류를 발급받아야 할 때였습니다. 아이들이 병원에 갈 때라든지 어떤 기관에서 가족증명서나 기본증명서를 제출하라고 했을 때 외국인은 그러한 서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서류를 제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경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러한 때에는 미국 출생증명서나 결혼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문서에는 누구와 결혼했는지 또는 아이의 이름이 뭔지 이러한 가족 관계가 나와 있기 때문에 기본 증명서나 가족관계 증명서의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류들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의 출생증명서나 결혼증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기관에서 안 받아줄 수도 있으니 이 서류들을 영어로 번역하셔 공인을 받으시면 기관에 제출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제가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 세 번째는 바로 모바일 앱 서비스가 제한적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다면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는 외국인은 가입할 수가 없도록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한국에는 마트에서 여러 가지 할인 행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할 경우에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인 저의 신분으로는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를 사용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까지 해결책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외국인들도 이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셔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 네 번째는 바로 정부가 지원해주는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없었다는 것이었는데요. 요즘 한국 정부는 창업이라든가 교육, 대출, 직업교육, 기초연금 등 정말 다양한 여러 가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혜택은 대부분 한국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고 외국인들은 대부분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한국에서 오랫동안 거주하실 계획이시거나 한국에서 은퇴 생활을 할 계획이시라면 이러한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한국 영주권자가 되는 건데요. 한국 영주권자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한국에서 이 년 이상 거주를 하면 되고 또한 자산으로 한 오천만 원 정도 있다면 한국 영주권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육십오 세 이상으로 미국 시민권이 있으신 분들은 한국 국적도 취득해 이중 국적으로 한국 시민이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불편했던 점 다섯 번째는 바로 아파트 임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경우는 앞에 네 가지 사항에 비해서 좀 사소한 경우라고 말할 수도 있겠는데요. 한 번은 제가 사는 아파트에 임원을 선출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사는 곳이고 또 임원으로서 봉사도 할 수 있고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을 것 같아 임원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임원 지원 자격이 바로 한국 시민만 되는 것이었습니다. 외국인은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임원을 하지 못해서 제가 실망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미국인으로서 또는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거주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 일에 제약이 있고 불편한 일이 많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지만 또 제가 앞에서 불편한 사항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렸으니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거주하는 것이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국에서 거주하고 계시다가 한국에서 은퇴 생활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한국에서 장기간 거주하시고 싶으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한국에서 외국인으로서 또는 미국인으로서 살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